인간, 내 복잡한 감정들에 대해 얘기해주겠어. 예를 들면 또 다른 파스타나 매니를 찾게 된 기쁨, 다른 이의 퍼즐 푸는 실력에 대한 동경, 멋지고 똑똑한 사람에게 내가 멋지다 생각을 싶어주고 싶은 욕망, 이 감정들, 분명히 지금 내가 느끼고 있는 감정들이겠지. 그런 감정이라니 어떤 건지 상상도 못하겠군. 그래, 난 엄청 위대하니까. 친구들이 많다는 게 어떤 기분인지 궁금했던 적도 없으니 널 존경하마 외로운 인간. 걱정하지 마시라. 더 이상 외롭진 않을 거다. 난 위대한 파피루스님이 너의. 뭐야? 안 돼. 안 돼. 이건 전부 다 잘못됐어. 난 내 친구가 될 수 없어. 넌 인간이잖아. 널 꼭 잡아야만 한다고. 그리고 마침내 내 꿈 완전히 이루게 되는 거야. 힘, 지위, 명예. 바로 나 파피루스. 왕실 근위대의 새로운 멤버로서. 뭐야? 파피루스. 뭔가 무욕은 아닌 것 같고요. 뉴욕하기. 뭐, 추파를 던지다니. 드디어 내 궁극의 감정을 드러내는구나. 하지만 나는 눈이 아주 높은 해골이라고. 난 스파게티 잘 만들어. 나 스파게티 잘 만들어. 안 돼! 내 눈높이에 딱 맞잖아! 그럼 너랑 데이트를 해야 하는 건가? 나중에 데이트하자. 널 붙잡고 나서 말이야. 아, 제가 이렇게 또 인기가 넘치죠. 제 인기 많은 사람이에요. 파피루스 데이트. 또 유혹하기. 안 돼! 나중에 데이트하자. 널 붙잡고 말 테니까. 뭐야? 살려주기 해야 되나? 살려주기. 넌 그러니까 난 싸우지 않을 거란 말이지. 그러면 내가 나의 전설적인 파란 공격을 버틸 수 있나 보자고. 이거 가만히 있으면 되나? 어, 뭐야? 넌 이제 파랑색이야. 이게 바로 내 공격이지. 네헤헤헤헤헤헤. 아, 난 그냥 전 살리고 싶어요. 저한테 이거 저 처음 하니까 무슨 엔딩 있다 뭐 이런 거 말하시면 안 돼요. 저 이거 할 거니까 저한테 약간 무슨 하라는 듯이 이렇게 떡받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저 삐질 거예요. 자, 넌 이제 파란색이다. 살려주기? 뭘 입어야 할지 모르겠는데? 헛, 하토, 하토. 살려주기. 뭐, 나 데이트 같은 거 생각할 거 없어. 살려주기 같은데? <laughs> 세언니, 오랜만에 해서 진짜. 파피루스는 귀 뒤에 엔티티 브랜드 미소년 크림을 바른다.
내가 필살기를 쓰고픈 마음이 들지 않게끔. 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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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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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파피루스 기디의 entity. 미래의 인기가 벌써 눈에 보이는군. 허토! 하다! 하다! 오케이, 가만히 있고. 딴 데 보고 있었어. 다 피해, 다. 근데 파란색은 가만히 있으랬잖아요. 파란색은 가만히 있는 거 같은데? 파피루스 왕실 근위대 수장. 오, 오, 오. 하다! 파피루스 기디의 entity를 봐줘. 파피루스 전원부와 스파게티 요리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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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하사, 하사! 파피루스 기디의 entity, 이렇게. 저 잘할 수 있어요. 언다인이 나를 정말 사랑스러워할 거야. 오, 오, 이거, 잠깐만, 나 죽겠다, 죽겠다. 빨리, 이거 먹어야 된다, 이거 먹어야 된다, 이거. 하사! 하다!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쌍고드름, 쌍고드름. 오케이. 왕은 내 미소를 본따 전원을 다듬겠지. 아, 이거 여기다, 여기다. 딱 보니까 여기다. 오케이. 아, 죽으라니. <laughs> 안 돼요. 자, 자, 자. 내 형은 그닥 바뀌진 않을 테고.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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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 쌍걸음 사러 가야겠어. 한 번, 아, 근데 이게 한 번 더 할 수 있어. 괜찮아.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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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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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 고드름, 쌍고드름. 오케이. 우리 이쁜 말 써야죠. 우리 이쁜 말 쓸 수 있어요. 우리 이쁜 말로 말할 수 있어요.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뼈다귀 냄새가 난다. 살려줄게. 오케이. 너 같은 사람은 정말 드물어. 후후야. 따따따. 핫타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지금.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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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넌 짱이야. 넌 짱이야. 오케이, 넌 짱이야. 넌 짱이야! 오호호호호. 아, 진짜 미치겠다. 와, 어떡하냐. 골판지! 골판지! 우.
고귀하게 않지만 내 필살기를 맛볼 것이야. 제가 어렸을 때 이거 천장에 있는 고드름 많이 먹었습니다. 잠깐. 그때는 얼음이 참 깨끗했어요. 그때 제 5살 때였나? 조금 이따 필살기를 쓸 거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때 그것도 먹었는데 철쭉인가? 철쭉인가? 그것도. 아, 안 죽어요. 안 죽어. 안 죽습니다. 안 죽습니다. 아니, 60년대생이라니, 최소. <laughs> 자, 조금 뒤에 그 필살기를 쓸 거니까. 안 돼. 안 돼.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핫, 어, 아, 근데 고드름도 깨끗한데 먹으면 깨끗했어요. 자, 멍멍이다. 멍멍아. 저게 뭐야? 저게 내 필살기인데. 야, 멍청한 멍멍이. 들리냐? 그 바닥이 좀 그만 뜯어. 야, 어디 가는 거야? 내 필살기 다시 가져와. 그럼 엄청 멋있는 보통 공격을 쳐야겠구만. 보통 공격을 준비하고 있다. 오케이, 가보자. 해, 역시 완벽 평범한 공격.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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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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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타! 아, 아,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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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제발, 날 응원해줘, 날 응원해줘. 아, 날 응원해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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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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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오케이. 어, 인정이라니요, 인정. 뭔 소리입니까? 응원은 못 해주고 지금 오신 뭐 하는 겁니까? 응원해 주셔야죠. 너는 날 이길 수 없는 게 확실하네. 그래, 내가 다리를 떠는 게 신발을 신고 있어서 보인다고. 그러므로 나 위대한 파피루스님께서 너를 불쌍히 여기겠노라. 널 봐줄게, 인간. 지금의 내 자비를 받아들일 기회야. 오케이, 아까비 뭡니까? 아라님, 아까비라니까 전 뭡니까? 아까비라 하시면. 아, 오리양님 안녕하세요. 네, 언더테일 하고 있어요. 여호호. 나는 너처럼 나약한 녀석도 막을 수 없구나. 언더의 나에게 실망할 거야. 나는 절대 왕의 근위대에 들어갈 수 없을 거야. 그리고 내 친구 수는 계속 그대로겠지. 뭐라고 할까? 친구가 되자. 정말? 내가 나와 친구가 되고 싶다고? 그래, 그렇다면 내 생각엔 내 부탁을 들어줄 수 있을 것 같군. 세상에 아직 첫 번째 데이트를 하지 않았는데 벌써 내가 어정에 들어가 버리다니. 오정? 내가 해야 했던 게 친구 만들기였을 뿐이야. 끔찍한 퍼즐을 풀게 하고 싸워야 했다니 말이야. 너에게서 많은 것들을 배웠다, 인간.
지나갈 수 있도록 이 몸을 허락해주지. 그리고 지상으로 가는 방향으로 알려주겠다. 동굴의 끝에 다다를 때까지 앞으로 나가. 그리고 수도에 다다르면 결계를 건너. 그게 우리 모두를 지하세계에 묶어두고 있는 마법의 봉인이야. 어떤 것들이 순간에도 들어올 수는 있지만 나가는 것은 안 돼. 강한 영혼을 지닌 사람 제외하고 말이야. 바로 너처럼. 그래서 왕은 인간을 원하고 있는 거야. 왕은 영혼의 힘으로 결계를 열고 싶어해. 그렇게만 된다면 괴물들은 지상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 아, 깜빡 잊고 말을 못할 뻔했군. 출구로 가려면 너는 바로 왕의 성을 지나가야 돼. 어? 그냥 그 아스고와 거기를 지나가야 되나 보네요. 모든 괴물들의 왕, 그는 그냥 만만한 털뭉치 덩어리야. 아니, 왕이라는데 저렇게 말해도 되는 거야? 다들 그분을 좋아하지. 그냥 내가 이렇게 실례합니다. 드리무아 씨, 집에 가도 되나요? 라고 하기만 하면 아마 알아서 널 결계까지 데려다 줄걸. 아무튼 잡담은 각설하고 난 집에서 멋진 친구가 될 준비를 하고 있을게. 놀러와서 데이트도 즐기도록. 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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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어, 진짜 날라다녀. 어, 됐다. 어, 내가 이겼어! 이겼다! 어, 뭐야? 어, 우선 집에 오라고 하니까 이 집으로 가봐야겠다. 아, 정말 나 잘했어. 자, 아무도 나한테 잘했다 말 안 하게 나라도 토닥거려 해줘야지. 토닥토닥 잘했어요. 네, 지금 세이브하러 가고 있어요. 그 여관에서 한번 자고 와야겠다. 여관에서 한번 자고, 그 고드름 머문다. 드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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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렁. 지금 말해줘도 됐어요. <laughs> 그래. 인생은 소용돌이야. 그래, 됐어. 아주 잘 생각했네요. 왜냐하면 놀란 게 당신은 저희 이분밖에 안 있었거든요. 여기 돈을 돌려줄게요. 나중에 자고 싶어도 다시 돈을 내세요. 어, 좋네. 고드름 또 두 개 사고 와야겠다. 우선, 뭐야? 이거 왜 가격 올랐어요? 10억이었는데? 와, 이거 덤탱이 주네? 왜 가격 올렸냐? 와, 이거 하나 더 썼어야 됐어. 역시 더 샀어야 됐어. 덤탱이 하고 있네. 아, 왜 저거 더 사라고 안 했어요?
그럼 이제 놀러 갑시다. 지금이라도? 또 올라가나? 또 올라가나? 근데 저 94골드밖에 없어요. 저 94골드밖에 없어서. 아유. 괜찮아요. 제가 안 죽으면 되잖아요. 안 죽고 안 당하면 돼. 왔다. 파피루스 나왔어. 그래, 나랑 데이트하러 왔구나. 정말 진지했나 보구만. 너 정말 특별한 장소로 데려가야겠군. 내가 아주 많은 시간을 보내기 좋은 곳이야. 그런가? 아, 진짜 뭐야. 아, 좋은 거 때려간다면서. <laughs> 우리 집. 아, 그런가? 그러면 하나만 사자. 하나만 사고 오자. 하나만. 나중에 더 가격 더 오를 것 같아. 그래, 하나만 사죠. 그래, 하나만. 그래, 하나만 사자. 오케이, 하나만 사자. 아, 아니, 아니, 하나 더 사. 그래, 두 개 사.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저장, 저장. 오케이. 아, 진짜 줄어드는 거 아니야? 이게 너 집이구나. 이건 내 형의 애완돌이야. 늘 먹이주는 걸 잊어버리더군. 그래서 이걸 돌보는 건 언제나 내 몫이지. 바위가 설탕가루로 덮여있다. <laughs> 바위가. 왜 피해망상이 뭡니까? 왜 피해망상이라고 합니까? 내 음식 박물관에 관심이 가는 건가? 자, 내 예술가 같은 작품을 감상해봐. 냉장고의 절반은 스파게티라고 적힌 통이 가득 차 있다. 나머지 공간을 다 먹은 감자칩 봉투가, 감자칩? 감자칩 나 진짜 좋아하는데. 애완돌 맞아. 애완돌 비싸요. 우겨져 있다. 인상적이지? 싱크대 높이를 좀 높였지? 이제 아래의 뼈를 더 넣을 수 있어. 한번 보시라. 잠깐만. 따따따 따따라따 따따. 이거 약간 제가 했던 거 아닌가? 따따라따 따따. 아까 이거 나 찍찍했는데? 찍찍 찍찍찍 찍찍찍찍 찍찍. 이거 제가 했잖아요. 지금 나온 이 BGM 제가 했던 거예요, 아까. 아니, 저, 개를 잡아! 쟤 나 따라했어? 이래? 뭐야? 센즈 형! 이런 불쾌한 음악으로 내 삶을 오해시키지 마! 뭐지?
우리 형은 항상 밖에서 식사를 해. 하지만 최근에 무언가를 굽기 시작했어. 그것은 키슈 같았어. 하지만 달걀을 넣은 게 아닌 뭔가 달달한 게 들어있었어. 정말 이상하지? 달걀 안에 단단한 게 들어가 있다고? 스토브 안에 텅 빈 파이틀이 들어있다. 그건 쓰레기통이야. 언제든지 만나봐도 돼. 근데 저거 세면대 이렇게 높으면 손을 어떻게 닦아? 더러운 양말에 여러 개의 쪽지가 붙어있다. 센지 형, 형 양말 좀 가져가. 응. 다시 내려놓지 말고 치우라고. 응. 겨우 5cm 옮겼잖아. 형 방으로 가져가. 응. 그리고 다시 가져오지 마. 응. 아직도 여기 있잖아. 내 방으로 가져가지 말라는 거 아니었어? 때려쳐. 센지가 좀 귀찮음이 많나 보네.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쇼야. 새 프로가 나올 때까지 채널을 고정해주세요. NTT라고 적혀있다. 뭐 평소에 이것보다 훨씬 더 나았어. 이건 재미없는 에피소드야. 이걸로 판단하지 마. 소파를 만져보았다. 뭔가 덜컹거리는 소리가 난다. 소파 안에 떨어진 동전 무더기를 발견했다. 오! 20골드 얻었어요. 오예. 이것은 농담책이다. 안을 봅니까? 보자. 제가 아재 개그 정말 좋아하거든요. 아재 개그 정말 좋아해요. 도둑이라뇨. 어떻게 이렇게 가끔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갑자기 아 오랜만에 이 옷 좀 입어볼까? 하고 딱 이렇게 딱 봤는데 <laughs> 도약. 아니 그렇잖아요. 딱 오랜만에 옷을 딱 입었, 잠깐 옷을 딱 입었는데 이 옷 안에 주머니가 안쪽에 주머니가 있는 거. 어? 이게 뭐지? 딱 하니까 10,000원. 득템. 오예! 이렇게. 아 경찰, 아 경찰. 아니요, 전 제가 없어요. 전 제가 없습니다. 그런 거와 같은 거죠. 아 오늘 일찍 끝나지 않아요, 우리 언니. 우리 언니 오늘은 일찍 끝나지 않으니까 기다려주세요. 농담책의 안에 있던 것은 양자물리책이었다. 안을 들여다보았다. 양자물리학 책의 안에는 또 다른 농담책이 있었다. 안을 들여다봤다. 그 안엔 또 다른 양자물리학 책이 그만두기로 했다. 아, 그건 아니죠. 그러면 친구한테, 야, 야, 너 지갑 들어가 있다. 이러면서 알려주죠. 내 정만 좋은 집에 온 걸 환영해. 마음껏 편하게 지내라고. 고전명화야. 늘 내 삶에 무엇이 중요한지 일깨워주지. 아, 저 친구 자주 입어요, 저. 친구한테, 야, 나 너 입고 간다. 이러면서 입고 가는데? 문이 잠겨있다. 아니, 그것도 안 되죠. 친구 바지에 있으면 져야죠. 아, 무슨 소리입니까? 거긴 내 방이야. 둘러보는 건 이쯤 할 생각이라면 안으로 들어가서 아무거나 일반적인 사람들이 데이트할 때 하는 것들을 하자. 자, 들어갑시다.
아, 저, 아닙니다. 저는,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그건 내가 너한테 썼었던 공격들이야. 좋은 추억이었지. 마치 어제 일어난 일 같아. 방금 일어났던 일이었지만. 인터넷! 나 거기서 꽤 유명해. 이제 12명만 더 있으면 구독자가 이 자리가 된다고. 그래요. 저도 구독자랑 팔로우를 열심히 늘리고 있죠. 그래, 더 열심히 합시다.
켠왕 한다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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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아님 우선 1,000원 감사합니다. 켠왕은 아니고요. 우선 어느 정도 하고, 저 혼자 남을 때까지 한번, 아니, 그렇게는 하면 다들 안 잔다고 할 것 같은데? 다들, 아니, 저 방송 켜놓게, 저는 방송 키고 자면 된다. 이러고 것 같아요. 아, 네, 세훈이 갔다 오세요. 아, 조금만 하고, 한 새벽 몇 시까지는 하고, 여러분 졸리다고 하면 끌게요. 어때요? 물론 명이라는 건 꽤 큰 대가가 따르는 법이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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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다 즐겁게 게임을 하며 우선 하죠. <laughs> 질투심 많은 자식이 내 온라인 인격을 공격하고 있어. 늘 이상한 폰트로 썰렁한 말장난을 보내고 있다고. 말장난 왠지 샌즈 같은데? 이거 뭐야? 내 옷장 안에 해골 같은 건 없어. 가끔 내가 있긴 하지만. 옷장을 봅니까? 전, 전 <laughs> 게임 추천이요? 게임 추천하시면은 제가 바로는 못하고 한 며칠 뒤에 한 몇 달 뒤에 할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간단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우선 세훈님 갔다 오세요. 좀 이따 봬요. 안에는 옷들이 가지런히 걸려있다. 내가 좋아하는 책들 중 하나야. 비판적 사고를 위한 고급 퍼즐 만들기. 다음 책도 내가 좋아하는 거야. 복소리 토끼와 숨바꼭질. 결말은 늘 좋다니까. 아, 세훈님 그럼 저 쓰러져요. 저 쓰러져요, 세훈님. 게임 추천은 나중에 차차 제가 괜찮아지면 할게요. 그 깃발 끝내주지 않아? 언다인이 해변에서 발견한 건데 이건 인간 세계에서 온 거 아니야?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것 같아? 왜 인간의 깃발에 멋진 해골이 그려져 있지? 그래서 가설을 세워봤는데 내 생각에 인간은 해골로부터 진화했을 거야. 네, 해, 해. 어, 그래. 액션 피규어야. 이론적으로 전투 시나리오를 짤 때 좋은 참조가 되지. 어떻게 이렇게 많이 갖고 있냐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놀래키길 좋아하는 뚱뚱하고 웃음 넘기는 사람이 졌다고 해두자. 예, 그래 맞아. 산타.
아니에요. 저는 잘하니까. <laughs> 난 잘하니까요. 그건 내 침대야. 내가 지상으로 올라가면 쭉 뻗은 고속도로를 달리는 게 꿈이야. 머리를 바람에 휘날리며? 파피루스, 너 머리 바람에 휘날릴 수가 없어. 따스한 햇빛이 내 살갗을 태우겠지. 아, 너는 남자야. 하지만 이건 그냥 꿈에 불과해. 대신 잠이나 자면서 느낌을 내보곤 하지. 그러면 모두 다 봤단 말이지. 데이트를 시작해볼까? 자, 데이트. 자, 제 이래도 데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았어. 데이트 시작. 데이트 시작. 도착했다. 데이트할 장소에 말이야. 나 사실 이런 거 해본 적 없거든. 이거 연애 시뮬레이션인가봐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 내 이름에 철저한이라는 의미가 새겨져 있으니까. 내가 몰래 데이트 교본을 도서관에 가져왔지. 우리 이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준비가 다 된 거야. 잠깐, 데이트할 때 책에 나오는 내용은 데이트 쓸 때 쓰면 안 된다고 하던데. 어디 볼까? 1단계 키보드에 있는 C를 눌러서 데이트에 뭐야 이거 뭐야? 허드를? 허드라고 하는 거야? 후드야? 뭐 HUD라고 써 있는 것 같은데? 뭐야? C 토 뭐 이거? 세상에 정우성이 된 기분이야. 두 번째 단계로 갈 준비가 된 것 같군. 2단계 제안을 한다. 데이트를 하자고. 에헤. 인간이야. 나의 위대한 파피루스님은 너와 데이트를 하겠노라. 데이트? 그렇죠, 하죠. 데이트 합시다. 정말로? 세상에 내 생각에 3단계를 넘어갈 때가 됐다는 뜻인 것 같군. 3단계 진심을 보여주기 위해 멋진 옷을 입어라. 잠시만 기다려봐. 옷을 입어라. 내 몸에 붙은 그 반창고. 너 지금 옷을 입고 있잖아. 그뿐만이 아니야. 오늘 일찍부터 너는 옷을 입고 있었어. 아니, 그럴 리가. 처음부터 나와 데이트를 하고 싶었던 거? 그래? 뭐야. 이럴 수가. 난 계획하고 있었어. 나보다 데이트를 훨씬 더 잘하고 있잖아. 아, 안 돼. 너의 데이트 파워가. 와! 네, 해. 네, 해, 해. 아직 나를 넘어섰다고 생각하지 마. 나 이 위대한 파피루스님은 데이트를 한 번도 진 적이 없고 앞으로 안 질 거야. 충분히 너쯤은 따라잡을 수 있어. 보시다시피 나 역시도 옷을 입을 수 있거든. 게다가 나 평상복에는 내 특별한 옷을 늘 입고 다니지. 누가 나한테 데이트 신청할까봐 이야기하는 거야. 무엇이라. 괜찮아요. 데이트는 함께하면 되죠. 안 돼! 진심 어린 칭찬! 와!
잠깐만. 잠깐만요. 내 화면을 잘못하고 있었어. 너 이 옷에 숨겨진 힘을 제대로 이해 못하고 있어. 그러므로 내가 방금 한 말은 무효야. 데이트의 진전은 더 이상 없을 거야. 내가 내 비밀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말이야. 하지만 절대로 못 찾을걸? 뭐지? 모자? 내 모자? 내 모자. 내 모자. 네, 해, 해. 우와, 우와, 나 선물 주려나 보다. 내 비밀을 찾았군. 선택의 여지가 없구만. 선물이야. 바로 널 위한 선물이지. 열어볼까요? 이게 뭔지 알아? <laughs> 이거 스파게티 같은데? 스파게티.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그거지, 그치? 맞아. 그런데 아니기도 해. 그저 평범한 파스타가 아니야. 장인의 작품이라고. 오크통에서 잘 숙성된 비달걀 같은 스파게티. 그리고 마스터 셰프인 파피루스님께 요리했지. 인간이야, 끝을 낼 시간이다. 더 이상 도망할 것은 없다. 먹어볼까요? 먹어보자. 한 입 조금 먹었다. 얼굴이 반사적으로 일그러진다. 형용할 수 없는 맛이 난다. 아주 열정이 가득한 반응이야. 그냥 내 요리를 좋아하는 게 틀림없어. 그리고 무엇보다 난 좋아하고. 왜요? 채팅은 저랑 하고 있으면 되잖아요. 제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안 돼! 뭔가 모든 게 명확해졌어. 넌 나와 사랑에 빠진 거야. 내가 하는 모든 것, 내가 하는 모든 말, 모두 나를 위한 거였어. 인간, 나도 내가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이제 내 기분을 말해줄 거야. 이제 내게 말해줄 거야. 나 파피루스는. 나는, 여기 좀 덥지 않아? 아니면 나만 그런가? 이럴 수가. 인간, 나는 미안해. 내가 그런 식으로 날 좋아하는 건 좋지 않아. 내 말은 그러니까 로맨틱하게. 내 말은 나도 진짜 노력해봤어. 내가 나한테 작업을 계속 걸어서 난 너랑 데이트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어. 그리고 데이트를 하면 서로에 대한 연정이 피어날 거라고. 나에게 너의 연정을 맞춰줄 수 있을 줄 알았어. 하지만 난 위대한 파피루스님은 실패했어. 전과 같은 기분이야. 그리고 대신 너와 데이트를 하면서 너를 더 깊게 끌어들이기만 했어. 나를 향한 너의 강렬한 사랑으로 탈출할 수 없는 열정으로 가득한 어두운 감옥으로 내 소중한 친구들에게 이렇게 이런 짓을 해버린 거지. 아니야, 잠깐! 이건 실패하지 않아. 이건 내가 너의 이 괴로운 시간 속에서 구해주도록 하지. 내 멋진 친구로 계속 남아줄게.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던 것 척하고. 어쨌든 넌 정말 멋지니까 너의 우정을 잊는 건 너무 비극적일 거야. 그러니까 제발 너에게 키스를 안 해준다고 해서 울지는 말아줘.
왜냐면 난 입술도 없거든. 그리고 말이야, 언젠간 나만큼 굉장한 사람을 찾게 될 거야. 아니, 그건 아니겠지만. 하지만 두 번째로 굉장한 사람을 찾는 걸 도와줄게. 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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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우리는 언제나 다 남친 여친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야, 만약 나한테 연락이 하고 싶다면 여기 내 핸드폰 번호야. 언제든지 전화해도 좋아. 물론, 뭐야? 플라토닉? 그럼 이제 갈게. 네, 헤헤. 뭐야? 나 이긴 거야? 근데 샌즈는 못 만나나? 샌즈 못 만나요? 나 샌즈 만나고 싶은데. 파피루스 매력적이에요.